자, 얘기를 해보고 제가 다섯 개 딱 가져왔잖아요. 이게 나누는 게 이제 또 왜 그러냐면은 다섯 개가 다 달라요. 어, 그래서 이 다섯 개 하나만 표만 딱 보시면 아, 이런 식으로 시험 보는구나 하고 끝나거든요. 자, 그래서 말씀 드려볼게요. 물론 영어만 보는 학교도 있는데 그건 좀 빼자고요. 아무래도 대부분은 이제 영수하는 친구들은 거기까지는 잘 안 가기 때문에 얘기해 볼게요. 뭐, 뭔가 다 조용하니까 <laughs> 뭔가 일방적으로 내가 너무 얘기를 하니까 좀 뭐 그렇네. 자, 한번 보자고요. 자, 서강대가 영어랑 수학을 같이 봐요. 어, 한 시험지에. 자, 그리고 얘도 같이 봐요. 자, 그리고 얘는 영어 봤다가 쉬었다가 수학 봅니다. 어, 삼, 사십 분 쉬었다가 보고, 자, 얘는 수학만 봐요. 자, 얘도 수학만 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면은 이제 다 다른 것 같지가 않은데, 자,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. 자, 문제 수가 몇 개냐면 얘는 삼십 문제, 이십 문제고, 자, 얘는 이십오 문제, 이십 문제인데 뭔가 비슷하죠. 자, 근데 이거는 비슷한 게 아니라 완전 달라요. 자, 왜 그러냐면은 성대 영어 시험은 문과 걸로 보시면은 오십 문제예요. 오십 문제. 자, 오십 문제만 보고 구십 분 동안 보거든요. 근데 그 저희는 이거를 반쪽 잘라가지고 어, 수학 이십 개 추가해서 구십 분 동안 보는 거야. 자, 이렇게 되는 것이고, 이 반 자른 거의 정체는 뭐냐면은 그 영어 어려운 것 중에서 이제 쉬운 걸 골라서 이십오 개를 잘라서 저희한테 주는 겁니다. 이과한테. 그러니까 난이도가 더 쉽고, 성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거는 학교 레벨이 우리가 아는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학교 레벨이 높다고 해서 시험이 어렵거나 하진 않아요. 어, 학교 레벨하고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, 수학도 마찬가지. 그래서 기출 푸실 때 느끼시겠지만은 성대는 영어, 수학 둘 다 해서 어, 편입 시험 저희 보는 학교 중에 이제 제일 쉬운 학교 중에 하나예요. 거의 이제 밑에서 한 세 개, 다섯 개 꼽으라면 무조건 들어가는 학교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여기는 오히려 기본에 충실한 학생들이 운에 맡겼을 때 잘 될 수 있는 학교. 서강대는 작년엔 좀 예외긴 했지만 보통은 영어 이제 top class를 뽑자면 이제 서강대, 뭐 중앙대 이런 학교들이에요. 한양대 요 정도인데 작년에 뭐 갑자기 쉬워졌다고 하네. 자, 올해는 문제가 이게 지금 뭐냐면 문과도 삼십 개예요. 그러니까 문과 시험지랑 얘랑 똑같은 시험지입니다. 거기다가 수학까지 추가한 거예요. 자, 그래서 시간이 어, 한 시간 더 준 거야. 자, 문과는 이제 한 시간에 삼십 문제고, 자, 근데 원래는 문과께 사십 문제였거든요. 근데 올해 삼십 개로 바뀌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쨌든 문과 시험지랑 이과 시험지를 둘 다 줘버려. 그러니까 이거랑 같은 거예요, 사실은 문제지는. 근데 통째로 다 풀어라. 두 시간 동안 그냥 네가 알아서 다 해라. 이렇게 이제 가는 거고, 얘는 쉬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. 문과 시험지 동일한 거고, 이과 시험지 이십오 개를 더 푸셔야 되고, 시간은 문제수가 많은 대신 더 많이 준다.